아이쿠, 사오정과 편의점. 손오공 심부름으로 햄버거를 사러 간 사오정. 편의점을 맥도날드로 착각한 사오정. 사오정은 안으로 들어가 말했다. 아저씨, 햄버거랑 콜라 주세요. 카운터에 있는 아저씨가 말했다. 여긴 햄버거는 없는데. 그러자 사오정이 말했다. 그러면 햄버거하고 사이다 주세요. 아저씨는 뭐 이런 바보가 있지? 생각하며 말했다. 여긴 햄버거는 없다니까. 그러자 사오정이 말했다. 그럼 햄버거하고 환타 주세요. 아저씨는 짜증이 나서 말했다. 이 사람이 햄버거 없다니까 자꾸 왜 그래? 그러자 사오정은 잠시 고개를 갸웃하더니 말했다. 이 가게에는 없는 게 왜 그렇게 많아요? 그리고 이어진 말 한마디에 아저씨는 그만 빵 터지고 말았다. 사오정이 한 말은 바로 그럼 햄버거만 주세요.
Hit you with that do do do. Hit you with that do do.
아이쿠, 재밌게 보셨나요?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 다음에 다시 꼭 만나요.